안녕하세요. 은우쌤입니다. 오늘은 자바 코드를 가지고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크게 크게 보죠. 예, 클래스가 하나 있고 또 클래스가 또 하나 있네요. 그렇죠? 하나는 parents라는 클래스고 하나는 child라는 클래스인데 이 child 클래스는 parents로부터 상속을 받았네요. 그렇죠? 예, 상 extends라는 키워드를 보니까 상속을 받았습니다. 잠깐 그림으로 표시하자면 뭐 이렇게 되겠죠. parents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어, private A가 있네요. 그렇죠? private A가 있고 그 다음에 생성자, 아, 여기 생성자가 하나 있고, 예, 생성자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display라는 예, display라는 display라는 method가 또 있네요. 그렇죠? 예, 디스플레이. 그리고 얘를 이렇게 상속을 받아가지고 child라는 클래스가 있고 여기는 어 그렇죠. 얘도 역시 생성자가 있는데 예, 생성자가 이렇게 있죠. 그렇죠? 예, 이런 식의 그림으로 그릴 수 있겠네요. 어, 생성자라는 것은 아마 어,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예, 생성자라는 것은 어, 어떨 때 관여하죠? 이렇게 객체가 만들어질 때 관여를 하게 되는 게 생성자죠. 그렇죠? 예, 생성자의 특징 잠깐 정리를 좀 해볼까요? 어, 첫째, 생성자는 어, 클래스와 이름이 같죠. 그렇죠? 예, 클래스와 이름이 같다. 그래서 구분하는 거죠. 예, 우리가 아, 클래스와 이름이 같은 method가 있으면 아, 얘는 생성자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어, 만약 생성자가 없는 경우는 어떻게 되죠? 생성자가 없는 경우 컴파일러가 알아서 가장 단순한 형태 컴파일러가 예, 알아서 만들어 주는데 음, 가장 단순한 형태로 만들어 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음, 예를 들면 만약 이 child라는 이 클래스에서 만약 우리가 어, 생성자를 만들지 않았다. 그러면 컴파일러는 아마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public 하고 나서 child, 아무것도 없는 거죠. 말 그대로 빈 method만 그냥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예. 네, 그러네. 실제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죠. 이거는 컴파일러가 알아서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나 이렇게 이 예문처럼 어, 만약 우리가 이렇게 하나라도 이렇게 이름이 똑같은 이름, 그쵸? 네, method를 만들게 되면 얘는 생성자로 인식을 해가지고 어, 컴파일러는 생성자를 더 이상 만들어주지 않죠. 뭐 그 다음에 생성자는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객체를 만들 때 어, 어떤 경우에는 그 괄호 안에 매개 변수를 쓰, 넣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넣지 않기도 하는데, 사실 이렇게 객체 안에 매개 변수를 넣느냐 넣지 않느냐는 바로 이 생성자에서 받아들이는 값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생, 이 예문 같은 경우 보면은 여기 지금 현재 child가 만들어지잖아요. child가 만들어질 때 여기에 이공이사라는 음, 정수형 어, 정수를 썼는데 이 정수가 음, 여기 있는 이, 이 child의 생성자로 전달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child의 생성자는 어, 처음부터 만들어질 때부터 반드시 정수값을 가지고 들어오게끔 딱 아예 여기서 어, 규칙을 정해 놓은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반드시 우리가 이 객체를 만들 때 만들 때 이 파라메타가 인, 이 값이 있냐 없냐는 바로 이 생성자에서 결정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마지막으로 하나 더 뭐 덧붙이자면은 생성자도 overloading이 가능하죠. 그렇죠? 네, 생성자 overloading도 가능하다. 그래서 같은 이름을 가진 생성자가 여러 개 존재할 수 있다. 그리고 단지 생성자의 overloading은 어떻게 구분되는 거죠? 네, 매개 변수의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이 문제를 통해서 한 번쯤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일단은 여기 본문에서 어, 여기 예문에서 보시면은 이 child라는 객체를 가리킬 수 있는 이 bus라는 이름의 참조 변수 하나를 만들었고 얘는 어, 어떤 형태 child라는 어, 이 클래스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객체를 가리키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가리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 따라가서 보니까 일단은 child 생성자에 의해서 이공이사라는 값이 여기 전달이 됐고, 그렇죠? 이공이사 값이 다시, 다시 여기 발이라는 이 변수에 의해서 어, 사용되게 되어지는데 여기 슈퍼라는 이 키워드가 있죠. 그렇죠? 얘는 자기가 상속받은 자기의 부모를 호출할 때 쓰는 그런 키워드죠. 그래서 자기 부모를 호출합니다. 음, 자기 부모를 호출해서 따라가 보니까 다시 가보니까 여기도 역시 parents라는 이름, 클래스와 똑같은 이름의 상, 어, 생성자가 있고 이 생성자의 이 여기, 그죠? 이 여기죠. 예, integer a 여기로 이 값이 전달이 되게 되는 거죠. 이러면서 이제 객체가 예, 부모를 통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이 생성자를 보니까 이 생성자 안에 어떻게 돼 있어요? this 닷 a는 a다. 요거는 어떨 때 쓰는 거예요?
이 파라미터의 이 변수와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지금 이미 선언해 놓은 그 클래스 안에 이 필드 이름과 같을 경우에는 서로 구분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this를 쓰게 되는데 this는 어, 나 자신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이, 이 this dot a는 얘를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값을 여기에 집어넣으라고 하니까 결국은 이 a 값은 이공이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에 다시 이 아래로 내려와서 super display, 이거는 어, 내 부모가 가지고 있는 디스플레이라는 method를 실행해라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따라가서 보면은 이렇게 출력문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결과를 어, 그대로 출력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B I R T H 한 칸 뗐네요. 한 칸 띄고는 시험 볼 때 이것도 좀 여러분 조심해 주면 좋겠어요. 한 칸 띄우고 A 값이 얼마예요? 이공이사 이렇게 되겠죠. 자, 답은 이렇게 나올 거고요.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 생성자가 형성이 될 때 어떻게 따라가는지 이 부분도 여러분이 한 번쯤 음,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